들은 옛날에 우리나라의 법은 재벌들의 하수인이다, 이런 정도로 생각했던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항상 재벌에 대해서 기득권에 대해서 좀 뺐다 했었어. 그래서 박원순 이 우리 시장님은 대기업들의 횡포를 참여연대를 만들어가 잡아갔죠. 그 대기업들이 상당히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굉장히 사회에 기여도가 높은 사람들이야. 그 나머지 변호사들은 뭐 요런 정도는 아니었죠, 그죠? 뭐 그 사람들도 본인들이 인권 변호를 했다 하겠지만 좀 대표적인 사람들이 맞죠? 근데 이 사람들이 말로가 다 좋나? 그렇죠? 이게 이 사회를 보는 눈이 중도를 벗어났다는 거예요. 중도를. 저 자본주의와 보수 청처들이 움직이는 저 법은 재벌의 심부름꾼이다, 이렇게 봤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법을 어기고 감옥에 가면 그 사람은 공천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옛날에 맞아. 막 정부하고 대들어서 말이야 감옥 몇 번 갔다 오면은 공천 받을 수가 있었어 그때. 그게 학생운동가들이야. 맞죠? 그때는 막 데모하고 막 이래 해야 착한 사람이지 정부에 협조하는 놈은 저 미친놈 아니야. 애들한테 욕 얻어먹었죠? 그러니까 그때는 어른들이 하는 걸 비판하고 재벌이 하는 걸 비판하고 막 참여연대 만들어서 비판하면 그게 이름이 올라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냥 우리나라 법은 기존 국가의 법을 향해서 싸움을 하는 사람을 <laughs> 그 법을 어기는 자들을 우대했던 나라였어요. 맞죠? 그런 세력이 있죠? 그게 지금 우리 사회를 이끌어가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알겠습니까? 그러면 그들은 중도에 서 있나? 중도에 섰다고 볼 수 있나? 이게 중요한 기로에 있어요. 내가 나타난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이 말하는 사회 특권층이라는 건 말로만 존재하지 실제는 0.1%밖에 안 돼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투쟁해야 됩니까? 잘못 생각이에요. 알겠죠? 이제 사회가 누구를 규탄하고 누구를 뭐 이런 시대가 아닙니다. 민주주의를 하면서 국민들이 이제 이 법을 제대로 만들어 놔서, 근데 이거 지키기만 하면 돼, 제대로 이제. 그런데 이 법은 지키지 않아도 되고 무조건 권력 잡은 놈하고는 싸우면 그게 영웅이다, 이런 생각 버리세요. 그래서 대통령 욕하는 거 들어서는 대통령만 보면 잡아 죽이려고 하고 욕하고, 청와대 대통령 뭐 게시판에 뭐 욕을 해제끼고 이런 국민이 있는 한 우리나라 발전이 없어.
알겠습니까? 나는 대통령이 되면은 고위공직자와 대통령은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누구든지 임기 내에 처벌할 수 있지만 임기 이후에는 그 죄를 물을 수 없다. 알겠습니까? 아니, 권력이 바뀌니까 그냥 노무현을 조사해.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갑자기 그냥 대통령 나온 사람이 죄인으로 둔갑하는 거야. 그 자살을 했죠, 그죠? 이런 거 잘못된 겁니다. 그 사람 대통령 있을 때 검사가 그 사람 잘못한 거 따져. 맞아, 맞아. 물러난 다음에 다른 당이 정권 잡아가 조사하는 건 믿을 수 없어. 맞아, 맞아. 어? 나는 대통령 되면 전직 대통령들에 대한 조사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아니, 고생은 죽으라고 하고 잠도 못 자고 빼 빠지게 나라에서 <laughs> 일해주고 월급 지꼴만큼 받았는데 그거 대통령 한 사람한테 덮어씌우면 대통령 누가 해요? 맞아, 맞아. 임기 중에 잘못한 거 있으면 검찰이 알아서 하라 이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그런 고위직들에 대해서 정권만 바뀌면 줄줄이 잡아가는 거, 이거 바람직하지 않아요? 앞으로 그 제도는 없애겠어. 나는 법을 바꿔버려. 알겠습니까? 고위공직자는 임기가 끝난 이후에는 물을 수 없다. 형사소추를 할 수 없게끔 형법을 수정해서 바꿔버리겠다. 알겠죠? 그러니까 어떤 검사든 살아있는 권력한테 대들어보라 이 말이야. 죽은 권력한테 대들지 말고. 알겠죠? 아니, 바다에 낚시 간 사람이 죽은 고기 낚나? <laughs> 맞아, 맞아. 살아서 펑덩거리고 나가 왜 낚시지? 에? 어디 죽은 고기를 낚냐 이 말이야. 아니, 썩은 고기를 낚고 앉아있어. 알겠죠? 이런 썩은 국민의 법치주의는 잘못돼 있단 말이야. 알겠죠? 너무 법을 남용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아버지들, 우리의 지도자들 너무 욕되게 만들어. 알겠습니까? 그 최초로 성추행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낸 사람이 박원순 시장이야. 그분이 성추행으로, 성폭행도 아니야. 무슨 이해 갔죠? 이렇게 손 잡은 거, 뭐 어깨 잡은 거, 뭐 이 성추행으로 자살을 했어.
그 성추행이라는 범죄를 최초로 만드신 분이지. 아이러니하죠? 에? 그렇게 아이러니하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애매모호한, 이제 요새 이 미투가 애매모호한 문제, 사회 문제를 많이 만들죠. 그래서 그 피해자가 우리가 아는 것보다 수천 배 더 많아요. 알겠습니까? 심지어 남녀가 연애하다가 잘 안 되면 여자가 남자를 성추행, 성폭행으로 고소를 해요. 그래 그 남자 징역 5년 받아. 옛날 같으면 애인관계에 좀 다투기도 하잖아. 그걸 때렸다고 해가지고 성폭행에다 때렸다 막 이래가지고 징역 5년 들어가 있는 사람이 있어. 이거 우리 지지자의 아들이야. 이게 결혼하려는데 딴 여자가 나타나니까 마음에 좀 안 들었잖아. 그 여기로 갔다 이거지. 그럴 수 있잖아. 그 여기서는 그냥 가만히 있나? 성폭행으로 그 남자를 걸었어. 맞아, 맞아. 그럼 그 남자 그냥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잘못된 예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든지 딱 걸려들면 여자 편을 들어요. 남자 말은 일체 안 들어줘. 아시겠죠? 이런 거는 내가 전부 앞으로 대통령 되면 바꿔요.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의 자살, 노회찬 의원의 자살, 또 이게 박원순 시장의 자살, 이재명 의원의 대법원에 계류돼 있죠. 선거 뭐 무슨 법이 걸린 게 있죠. 뭐 그거 문 대통령의 퇴임 이후에 이 우리 국정이 움직이는 것은 나는 다 보고 있겠죠. 내가 한 달 전에 강의를 안 한 적이 있죠. 토요일 일요일. 30년 만에 처음이에요. 왜 그런지 압니까? 그때 이미 박원순 시장 죽는 걸 내가 알았어. 그죠? 알겠어요? 왜 그때 강의를 이틀 안 했죠, 내가? 안 한 이유가 내가 이런 말을 했죠. 태양이 부분 일식이 되니까 흉한 일이 우리나라에 일어난다. 그래서 내 강의를 안 하겠다. 서울시장이 그렇게 코로나를 위해서 뛰어다니는데 내 강의 토요일 일요일 한번 쉬겠다. 보답하겠다. 박원순 시장이 얼마나 고생해. 그래서 내가 거기 협조해서. 맞죠? 내가 그분한테 해줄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었어. 근데 그분이 이번에 가는 거 나는 알고 있었을까? 모르고 있었을까? 알고 있었죠. 내가 박근혜가 대통령 나가서 막 선거운동할 때 저 사람이 4년 만에 물러나, 촛불시 일어나, 탄핵돼 감옥 가, 그리고 또 국회에서 마지막으로 개헌을 주장할 거야. 그러다가 쫓겨날 거야. 네, 그랬죠. 근데 박근혜가 대통령이 직접 국회 가서 개헌 주장했죠. 그러다 쫓겨났죠. 그러니까 그것까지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소름 끼친다고 그래요.
그게 쉬워 보입니까? 탄핵된다는 거 이야기한 사람도 단 한 명도 없었어. 한국 헌정사에 없었으니까. 근데 나는 저 사람은 탄핵돼. 4년 만에 쫓겨나. 청와대 사람이 줄줄이 잡혀가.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그 사람은 51%로 붙어. 맞았죠? 그때는 선거운동 때니까 51% 붙어. 저 사람은 국회 가서 개헌을 주장하다가 대통령에서 쫓겨나. 헌재에서 쫓겨난다. 그러면 탄핵이 된다. 이렇게 6가지를 예언했는데 6가지가 하나도 틀렸나? 안 틀렸죠? 거짓말 같습니까? 알고 있었죠? 그럼 이 사람들은 분명 알고 있을까 모를까? 함부로 말할 수가 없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대통령 나올 사람이 없는 거야. 인권 변호사들이 막을 내릴 때 하늘의 인권을 가져오는 자가 나타나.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모든 자본주의의 시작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대한 결과는 우리 국민들이 골고루 혜택을 입어야 돼. 근데 지금 그렇게 입고 있나? 아, 난 다른 거 다 핑계 필요 없어요. 이 자본주의를 우리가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혜택을 우리가 골고루 좀 보고 있나? 안 보고 있다 이 말이야. 여러분이 머리를 잘 굴리지 않았으면 벌써 다 자살했을 거야. 그나마 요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뭐 요새 아주 36개 뭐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버티고 있잖아. 그래 안 그래? 맞아 맞아요. 이게 부가 어디론가 쏠려가 버리고 그 공정하지 못한 자본주의에서 자본의 공정하지 못한 시작에서 시작부터가 쟤는 저만큼서 뛰어가고 나는 여기서 뛰어가고 각자 뛰는 위치가 다르면서 달리기를 시킨 거야. 맞아 맞아요. 에? 시작부터가 그래. 어떤 애는 태어나 보니까 거지 집안이고 어떤 애 태어나보니까 <laughs> 부잣집 아들이고 다 달라 안 달라? 비록 시작은 공정하지 않았더라도 그 결과의 과실은 골고루 돌아가야 돼. 맞아 맞아요. 근데 이 사회가 어떻게 돼 있어? 자기 어머니 아버지는 전세방 월세방에 사는데 자기는 대학을 나오니까 취직이 안 되네. 그러면 얘는 시작부터 뭐가 잘못됐다고 보겠죠? 그런데 사회가 벌어들이는 수입에서 공정하게 줄 거는 줘야 될 거 아니야, 배당금을. 맞아 맞아.